나갈 수는 없을 것 같긴.
아무리 봐도 짱돌들 세 명의 통나무 드는 합의 아니냐.
그치, 여기서 제일 독특하다고 하면은 답일 것 같기는 해. 어, 답이 더 나오긴 한데 <laughs> 불쌍하다니. 네, 나가 어떻게 모았는지 알아? 방탈출 시뮬레이터 이 혹시 하고 싶은 사람 있나요? 이렇게 물어봤거든? 근데 거기 뒤에다가 타보면은 좋을 것 같대요. 이렇게 말했어. 타보면 좋아 이러고 있네 키키 하면서 리코가 왔고 타비가 할래 왔고 그 다음에 이제 히나가 왔고 어 지금 채팅 치고 있는 세 명 할래? 어 채팅 좋지? 어, 할래 하니까 어 나 할게 할게 하면서 이제 타비, 리코, 히나 이렇게 모았는데요. 나갈 수는 없을 것 같긴.
아무리 봐도 짱돌들 세 명의 통나무 드는 합의 아니냐.
그치, 여기서 제일 독특하다고 하면은 답일 것 같기는 해. 어, 답이 더 나오긴 한데 <laughs> 불쌍하다니. 아니야, 근데 답이는 이제 적극적으로 하고 싶다고 해줘가지고 하는 거야. 뭘 불쌍해.
히나랑 리코면 부셔서 나가겠다는 거 아니냐.
아니야, 알면서 들어온 거야, 그 반에. 기도 해.
타비 가이 없어.
왜요? 윤희도 가엾어 해줘.
타비가 착하네.
아니, 윤희도 착하다 해줘. 왜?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, 지금.
유니 얼굴 동글동글 귀여워.
윤희는 작다고? 아니, 왜 나한테만 왜 그러세요, 여러분?
타비 한 명과.
뭐? 뭘 보노? 뭘 보고 있니?